남은 수량 세 개, 지인 접근 감지. 안녕하세요, 여행자님. 네, 아이노님은 신선한 백년과로 만든 크룸카케를 좋아하시거든요. 오늘 시장에 나온 백년과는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서 신선한 백년과를 채집해오라는 명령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 며칠 전에 아이노님이 제 유머 감각을 원래대로 조정해주셨어요. 처음 몇 개를 제외하고는 농담의 창작 효율이 크게 떨어졌거든요. 억지로 지어내니 재미도 없고요. 아이노님의 추측에 따르면 그런 농담은 정해진 논리가 없어 제 논리 모듈로는 창작 원리를 도출하거나 구체적인 내용을 출력할 수 없다고 합니다. 오히려 모듈의 작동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서 아이노님이 각 수치를 복구해주셨죠. 하지만 그 유머 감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이노님께 전해드리겠습니다. 그런 농담은 안 좋아하시나요? 그런가요? 분명 대단한 분이시겠네요. 혼란스럽고 기이하고 비논리적인 창작 원리 아래서도 재미있는 농담을 만들어내시니까요. 네, 크룸카케에 설탕을 더 넣으면 안 되냐는 저번 질문에 관해서는 백년과 크룸카케에 들어가는 설탕의 양은 고정되어 있으며 너무 많거나 적게 넣으면 맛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현재 환경이 요리 시연 조건에 부합하는지 검사 중. 현재 환경은 요리에 적합하지 않습니다. 백업 플랜 가동. 레시피를 적어드리겠습니다. 별 말씀을요. 시간 될 때 저희 집에 놀러 오세요. 유머 감각 수치는 복구했지만 아이노님은 여전히 농담 창작 원리에 관한 연구를 계속하고 계세요. 만약 전용 모듈이 개발되면 다시 재미있는 농담을 들려드릴 수 있을 겁니다. 기대해주세요, 여행자님. 채집 목록에 따라 저는 백년과를 세 개 더 따야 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